응, 너는 그거 짚어. 난 그거 짚어.
입버릇처럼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도 잠시도 쉬지 않고 산길을 재촉하는데요.
아이고, 아이고, 진짜.
아니 대체 어디까지 가시려는 거예요?
아, 이제 빨리 와요. 좀 타고 가. 벌써 야, 들어.
어머니 이걸 자꾸 내려가시는 거예요?
예, 예, 저 끝까지.
저 밑에까지? 아유,
그냥 가도 되는데요.
위험하지 않으세요?
위험하니까 이걸 잡고 가지요.
잘, 잘 내라라. 잘 내라.
아예 산을 넘어 마을 건너편에 인적도 없는 바닷가를 향해 위태롭게 내려가는 두 사람.
안 돼, 안 돼, 안 돼. 길이 없어. 나무가 뽑힐 수가 있으니까. 방금 구리가 저리면 안 되지. 아, 여기 찍지 마. 여기 찍지 말고 저 아래서, 아래 가서 찍어.
아이고, 조심하세요. 기암절벽에 매달려 내려오는 모습이 그야말로 위험천만. 세상에나 두 분 다 괜찮으신 거죠?
Thank you, 됐어.
아유, 우리 어머니 너무 잘 내려오셔요.
에휴, 됐어, 됐어. 아이고, 해방됐다, 해방됐다. 아휴, 해방됐어. 아휴,
어머니 이 밧줄은 언제 만들어 놓은 거예요?
이거요?
예.
한 몇 년 됐어요.
어, 그전에는 여기 안 오시다가 만들고 내려오셨어요?
댕기가 옛날에는 젊었을 게 그냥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위험하니까 밧줄을 매주더라고.
밧줄 없이 내려오셨다고요?
어, 어, 어.
젊었을 때? 여기를요?
이 등산 가면 이런 건 그냥 다니잖아요.
밧줄 없을 때.
아.
아이고.
어머니 왜 이렇게 위험하게 홍합을 따러 다니세요?
그렇게 해서 팔아서 먹고 살잖아. 새끼들하고 손주들하고 대학 보내고 공부 가르치고.
아, 예.
그게 손주들 그런 거 이뻐 죽겠어.
예.
내 새끼보다 손주가 더 이뻐.
예. 오늘 홍합이 좀 많아야 될 텐데 어렵게 오셨는데.
엄청 엄청 까고 없어. 더러워. 빨리 가야 돼. 저거 물 밀어서.
예, 예, 예.
찍을 생각하지 말고 빨리 오세요.
예.
여기 이 동네 집까지만 넘어가면 큰일 나. 야, 빨리 가자. 홍합, 홍합 있는지 모르겠다.
험준한 산을 넘어 드디어 도착한 갯바위.
이거 놓고. 야, 좀 땁시다. 아이고.
몇 개만 다 가야지.
썰물이 빠져나간 사이 부지런히 홍합을 따기 시작하는데요.
이게 안 따져요, 잘. 어, 너 왜 그러냐?
서둘러 많이 따는 것도 좋지만 무엇보다 조심 또 조심해야 하는 거 아시죠?
어머니 홍합만 몇 년 동안 따셨어요, 어머니?
저야?
예.
아유, 나 스물한 살 먹고 시집와갖고 언제까지 따는겨?
한 오십 년?
그, 칠십네 살이니까 빼봐요.
칠십사 살인데 계산해보세요.
오십 년 넘었네요. 그렇죠? 올해 일흔넷이죠?
예.
오십삼 년 됐구나.
아유, 오십삼 년 동안 뭐 했을까? 응? 맨날 보리밥, 보리 두드려 먹다 이제 또 이제 그게 없어진 게 홍합으로 둘러맞춰갖고 맨날 이것만 두드려 패네.
잠시다.
우리 애매는 왜 나나서 이런 데 보냈어. 에이고 힘들어.
삶의 거센 파도 속에서 질기게 버티며 안간힘으로 살아온 지난 시간이 애달프기만 합니다.
여기 여기 이름 내가 이, 이 노래를 내가 지었어. 어, 어떻게 지은지 알아요? 물어 물어 찾아온 것이 울도항이냐, 꽃게 잡으러 굴 따러 온 게 울도항이냐. 간재미 따고 꽃게 따도 아무 소용없어요. 이제 홍합 따는 게 지금 홍합. 이렇게 해서 우리가 먹고 사는
노래는 어머니가 만드셨어요?
거예요. 예.
자작곡이시네요?
하도 그냥 힘이 들어서 한 거예요.
아.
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. 한 걸음 두 걸음 몸을 치면서 찾아와서 아무것도 한 일이 없네. 원망해도 소용없고 탄식해도 소용이 없네. 소용없지요. 그냥 늙었어. 내 청춘아, 내 청춘아, 원망을 말어라. 에이, 원망해도 소용없네. 이제 다 늙었어. 우리 막둥이가 맨날 울어요. 가면 손 붙잡고 우리 엄마 손이 왜 이렇게 늙었냐고요. 응. 병든 남편을 사십, 사십 몇 년을 데리고 살아. 똥을 받으면서 살았어. 뱀 잡아서 먹이고 고양이 잡아서 먹이고 병원에서 사형 선고 받고 내렸어요. 마흔, 마흔 먹었을 때, 나는 서른다섯 먹었을 때.